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배부른 수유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배부른 수유에 대해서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배부른 수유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 다음에 선생님 왜 배부른 수유를 해야지 돼요? 라고는 질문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배부른 수유가 도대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최근에 SBS에서 간헐적 단식이라는 영상이 있었어요. 어느 시기는 안 먹고 어느 시기에 먹고 뭐 어떤 작용에 의해서 살이 빠지고 굉장한 이제 다이어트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알게 됐는데, 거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생체시계, 생체 리듬이에요. 그래서 2017년도에 노벨 의학상을 받은 그 세 분이 생체시계와 생체 리듬에 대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노벨 의학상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그 생체시계, 생체 리듬과 우리 아이들의 배부른 수유와 굉장히 연관이 많아요. 그러니까 배부른 수유를 낮에 해야지 된다 그랬고, 밤에는 배부른 수유를 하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애기들은 밤에 점점 점점 안 먹어야지 되기 때문에 밤에 배부른 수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는 그 바로 생체 시계, 몸에서 그거를 기억을 한다라는 거예요. 애기는 24시간이라는 게 280일 동안 주어진 뒤에 태어난 거거든요. 우리 여성은 철저하게 생체 시계와 생체 리듬에 의해서 우리 몸이 움직여요. 우리 아이도 그 생체 시계와 생체 리듬에 의해서 처음에 수정이 되고 그 다음에 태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생체 시계, 그 몸 안에 있는 거를 우리가 일정한 시간에 맞추어서 활동할 수 있게끔 그거를 우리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밤은 깜깜하게, 낮은 환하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낮에 수유를 할 때는 먹고 자고가 아니라 먹고 놀고 자야지 된다라고 그랬고, 먹을 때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배가 부르게 먹어야 돼요. 그럼 이 배가 부르다라는 뜻은 뭐냐면 뇌에서 만족감을 경험을 해요. 그리고 사람은 이 배부른 거를 경험을 하면 이 몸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릴렉스가 되고 편안하고 기분도 좋고 막 이래요. 그래서 배부른 수유를 준다라는 건 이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만족이라는 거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만족이라는 거는 정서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보세요. 근데 그걸 누구랑 했어요? 엄마랑. 그쵸? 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엄마가 나에게 배부른 수유를 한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이랑 있었는데 그 포만감이라는 거를 경험했고 만족이라는 거를 경험했는데 그게 배부름이라는 거예요. 와, 이 사람은 늘 나에게 만족과 포만감과 기분 좋은 이 호르몬이 막 나오게끔 도와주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이들이 처음에 태어나서 배우는 감정이 신뢰와 불신인데, 그 신뢰를 엄마로부터, 특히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한 수유라는 그 행위를 통해서 얘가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렇게 먹고 나서 엄마가 잘 먹었어 이렇게 또 피드백을 주잖아요. 그것도 눈 마주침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것까지 해주고 아이가 그거를 몸에서 생체 시계가 그걸 경험하고 그걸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수유 때 이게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그게 경험이 되면 이 아이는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잘 보세요. 배부른 수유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아기가 먹다 잘 때 깨워야 돼요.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깨우고 내려줘야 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엄마들 배부른 수유를 해보신 분들은 다 알지만 굉장한 인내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지구력도 필요해요. 누구한테? 엄마한테. 아기를 깨워야 되고 아기를 또 내려놔야 되고 막 이래서 너무나 번잡한 그 과정이 있는데, 이거를 경험했던 아기는 나중에 그런 과정이 없이 와가지고 자기가 그 배부른 경험을, 배부른 수유를 얘가 한다는 거예요. 모유를 먹든 분유를 먹든 그 포만감 있게 먹는데 그게 생체 시계, 생체 리듬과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즉, 아기는 엄마를 통해서 배부르게 먹으려면 인내심이 필요하구나. 엄마를 통해서 아, 포만감이 들으려면 지구력이 필요하구나. 이런 거를 경험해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되게 중요한 게 지구력, 인내력, 끈기, 책임감 이런 거잖아요. 이게 결국은 어른이 됐을 때 그 사람의 방향성, 또 삶의 어떤 그런 중요한 것을 이루게도 만드는 건데, 그거를 태어나자마자 엄마라는 사랑과 수유를 하면서 배부른 수유를 통해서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은 굉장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거기서 탁 낚아채고 배부른 수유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배부른 수유를 아기에게 해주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